자, 다행스러운 게 소비 심리가 반등 중이라고 합니다. 아, 이것은 내수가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네.
어디서 보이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실제로 실생활에서 체감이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백화점 아울렛 매출 두 자릿수 이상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온라인 소비도 굉장히 급증을 했는데 예를 들면 쿠팡이츠 같은 경우에는 팔십구 점 구 퍼센트 매출 증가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커머스 전반적으로 호조세를 보이고 있고요. 무엇보다 코스피가 삼천 선에 근접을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오늘 다시 삼천 돌파를 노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안 넘었나요?
아니, 안 넘었습니다.
아, 뒷심이 부족하네요.
그리고 네,
이천구백육십사
네.
그리고 사람들이 사실 지난해 계엄 이후로 여행도 안 가고 뭐 소비를 많이 줄였잖아요.
점 육구.
그런데 뭐 편의점이라든지 의류라든지 영화라든지 호텔이라든지 명품 브랜드라든지 거의 대부분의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의 소비가 엄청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요런 거는 일반적으로 보여지는 전체적인 지표고, 이제 자영업을 직접 하시는 분들한테 앞으로 경기 조짐에 대한 걸 물어보는 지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질 거라는 의견이 많으면 백에서 넘어가는 거고, 백 위로 올라가는 거고, 경기가 나빠질 거라고 하면 백 밑으로 빠지는데, 이게 이제 백이면 그냥 현재랑 똑같을 거다라는 기대 심리인 거죠.
음.
근데 윤석열 정부 때 칠십칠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 경기가 안 좋을 거라고 하는 부정적인 게 에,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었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백삼십까지 올라가 있대요. 그러니까 자영업자분들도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 회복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거고, 이제, 에, 뭐 이십조 원 규모의, 에, 추경 예산을 소비자, 소비자들, 그러니까, 어, 전 국민들한테 지급하기 위한 추경이 아마 대통령이 귀국하면 바로, 어, 통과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럼 뭐 차등이 됐든 어떻게 됐든지 간에 어마어마한 돈이 시중에 풀릴 거고, 또 그 중에 일부는 중소, 중소 자영업자들의 채무 탕감으로, 어, 채무 탕감을 해줄 수 있는 비용으로도 이, 이번 추경이 편성이 됐다고 하니까, 아, 경기가 빨리 되살아나가지고 연말 안에 정상화가 좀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뭐 가장 크게 기대하는 건 그거더만요. 한중관계 개선으로, 예, 관광객들, 어, 뭐 한 천오백만까지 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기도 하고 하니까 어떤 형태로든지 경기를 좀 살려가지고, 어, 우리가 지금에 있는 위기를 빨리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이게 한국경제 기사를 이제 저희가 가지고 왔는데 얘들이 아직도 이 쓰레기 짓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맨 마지막 단락에 이걸 붙여놨어요. <laughs> 일각에선 새 정부가 쏟아낼 것으로 전망되는 유통 규제가 내수 회복에 찬물을 끼얹을 것이라는 우려도 나온다. <laughs> 유통업계 관계자는 최장 기간 이어진 내수 부진이 마침내 끝날 것으로 보이는데 새 정부가 대형마트, 플랫폼 등의 족쇄를 채우는 규제안을 내놓아선 안 될 것이라고 우려했다.
그냥 하루 더 쉬고 평일날 더 많이 팔아 이 새끼들아.
그래서 제목을 경기 소비심리 살아난다가 아니라 무슨 일이야?
어?
두 시간 반을 기다리래요.
나라가 이상해졌어요. 뭐 그런 거야?
새반전 상황 이렇게 해놨어.
어?
<laughs> 한국 경제인데 이거 소비심리 살아나는 거 써야 되는데 제목에는 쓰기 싫은 거야. 야, 이거 자세히 봐야지 봅니다.
근데 진짜 아, 나는 얘들은 고쳐서 쓸 애들이 아니라니까요.
어, 고쳐 못 써요.
아유, 사람도 언론도 고쳐 쓰는 거 아니야. 검찰도 고쳐 쓰는 거 아니야. 네.
저는 특히나 마트나 백화점 같은 데 영업 규제 하는 걸 가지고 막 그거 하루, 한 달에 하루 더 쉬면 마치 이 그 마트가 망할 것처럼 얘기하는데, 이제 하루에 하루, 하루 더 쉰다고 하는 게 고착화가 되면요. 만일 그날 물건이 필요할 사람이 있으면 알고 그 앞날이나 그 다음날 살 거로 생각할 거 아니에요.
미리 미리 대응을 하죠.
미리미리 대응을 하는 거 아니에요.
음.
내가 오늘, 아, 나는 집이 가까워서 마트에 가는데, 아, 오늘 마트가 쉬니까, 아, 나 그래서 갖고 이거 시-, 오늘 꼭 사야 되니까 시장 가서 이거 살 거야. 그리고 멀리는 시장 가는 사람 별로 없어. 어? 그냥 상징적인 거야. 업무 일수를 줄이는 거는.
그리고 노동자들도 좀 쉬어야지.
그렇지.
응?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시간, 시-, 그 일당직으로 고용돼 있기 때문에, 어?
매일매일 어떻게 일합니까?
그 정규직도 아니라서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나라의 비정규직을 만들 때 뭐 일 년 이상, 이 년 이상 하게 되면은 이제 정규직으로 전환한다.
이 년 이상 정규직으로.
이 규정을 만들어 갖고 할 때만 하더라도 이 규정만 있어도 충분하게 고용 불안 문제가 해결이 되겠지 했대요.
음.
근데 그때 위반했던 사람이 그 사람, 그 사람이나 그 위반한 상황을 봤던 경제 전문가들이 한국 사람이 그래도 정이 있는데 그렇게 잔혹하게 삼십오 년째 계속 사람을 이 년마다 자르고 재고용하는 거를 계속 할 줄은 생각도 못 했다는 거야.
에휴.
그리고 그게 점점 더 늘어났어. 처음에는 이십 퍼센트만 이런 임시 고용직으로 되는데 이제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음.
거의 다 그래요, 이제.
다 이런 방식으로 늘어나고, 그게 한국 사람 내지는 경영자들이 이 법의 허점을 얻고 이렇게 잔인하게 이용을 한다는 거야. 끝까지 자기 유리한 쪽으로 쓰기 위해서.
저, 정규직이 의미가 없고 정규직도 없고.
그래서 뭐 기업의 양심, 뭐 자체적인 뭐 노사 간의 합의, 협의 이런 걸로 통한 뭐 공존과 협상, 쥐뿔 그런 거 없어.
그래요.
진짜 정부가 소시민한테, 노동자한테, 약자의 편에서 어떤 형태로든지 보호해주지 않으면 계속해서 지금의 하청, 재하청 구조, 파견직 문제, 임시, 임시 근로자들, 임시 일거리들의 연장, 연장의 연속, 이런 것들은 안 바뀌어. 이미 삼십오 년 동안 확인했어. 돈을 벌면 벌수록 더 많이 해고를 하고 더 많이 비정규직을 쓰려고 한단 말이야, 한국은.
요즘 그 적나라한 드라마가 있잖아요. 노무사 노무진.
너무, 어.
예.
음.
임순례 감독이 만들었어요. 근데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내용이요. 기가 찹니다. 기가 차요.
실제로 있었던 일을 하는 겁니다.
예, 실제로 있었던 얘기들이 쫙 나옵니다.
어.
예.
또 옛날에 그 마트 노동자들을 주제로 해서 해갖고 그 히트는 못 쳤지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카트였나?
카트요.
카트인가? 예.
어.
카트 영화.
그, 어, 그 카트 영화 그것도 사실은 엄청난 사회적 반영이 있어야 될 영화였어요.
음. 그렇죠. 음.
자, 이런 와중에 정신 못 차리는 자담치킨, 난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에, 프랜차이즈 감, 그, 본사가,
나도 안 먹어봤는데.
아휴.
아, 지점이 이재명 대통령 당선 축하, 아, 게시판을 걸었다고, 요거, 요거, 이렇게, 요걸 걸었다고 프랜차이즈를 일방적으로 해지를 했다고 하네요.
해지를 했습니다. 예. 자, 인천 남동구의 이제 자담치킨 가맹점주 이야기인데요. 지난 사월에 윤석열이 탄핵 인용됐을 때 아, 파면 감사 문구를 게시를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본사로부터 일 차 경고를 받았었대요. 그때 재발 방지의 최선이라는 확인서를 제출을 했고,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당선됐을 때 이재명 대통령 당선이라는 문구를 이렇게, 예, 그, 예, 문,
축하도 없어요. 그냥 당선만 있어. 뉴스 아니야? 저거는 그냥?
그렇지. <laughs>
문구를 게시했는데 본사로부터 가맹계약 해지 통보를 받은 겁니다.
물론 지들은 뭐 회사 차원에서라든지 너 다른 가맹주들한테 영향을 생각해서 했을지 모르지만 이것 때문에 자담치킨 불매하겠다고 네티즌들이 다 들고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본사는, 어, 시행령 제십오 조 칠 호 및 가맹계약 조항을 근거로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표, 뭐 표현 자체가, 어, 그 브랜드에 해가 될 경우 품위를 손상시키는 뭐 요런 내용들이 있겠죠.
아니, 당선은 사실인데 뭘.
예.
무슨 비난을 했어, 비판을 했어.
뭐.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정치적 표현 자체를 금지하는 근거가 될 수는 없거든요.
이 헌법의 그 표현의 자유를 위, 위반하는 거지.
그렇습니다.
아마 뭐 가, 가맹점 대표가 어, 엄청난 이찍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것도 시대의 조류를 잘 모르고 이런 짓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근데 또
가맹점한테 갑질하는 거잖아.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리고 이거 파면 감사 문구를 했을 때 이거 하고 다시는 안 하겠다고 했잖아.
음.
파면 감사 안 했잖아.
음.
다시 안 했잖아. 근데 이재명 당선. 이거는 사실이잖아.
아무튼 뭐, 어, 가맹, 가맹점 측도 내용증명 보내고 법적 대응한다고 하는데요. 이거 소송 들어가면 누가 이기는지 끝까지 해볼 필요 있습니다.
네.
그래야 정신 차릴 거예요.